보현보살, 산스크리트어로 사만타 바드라라고 하며 사만타는 넓다는 뜻으로 덕이 두루 온 누리에 미친다는 것을 뜻하며 바드라는 지극히 원해서 선을 가다듬는다는 것을 뜻한다. 이를 합쳐서 보현이라고 한다. 석가모니의 오른편에서 부처의 행원을 대변하는 보살로 문수보살과 함께 일체보살의 으뜸이 되어서 언제나 여래께서 중생을 제도하는 일을 돕고 널리 선양한다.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문수보살에게 기도하고 부지런해지기 위해서는 보현보살에게 기도한다고 한다. 중생이 장수할 수 있도록 하여 연명보살이라고도 하며 형상은 여러 가지로 묘사되나 크게 나누면 이빨이 여섯 개인 흰 코끼리를 탄 모양과 연화대에 앉은 모양이 대표적이다. 화엄경에 의하면 이 보살은 일찍이 비로자나불 밑에서 불법을 닦던 대표 보살이라고 하며 구도자들에게 법계를 열어 보여주는 사실상의 화엄경 설법사라 한다. 보현행원품에 따르면 보현보살을 관하는 중생들에게는 제법 실상의 이치를 보고 죄의 업장을 참회하는 보현삼매에 몰입할 것을 강조하고 있다.